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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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야, 바다다, 바다. 우와, 진짜 오랜만에 바다 오네. 안녕, 나는 태택이. 나는 지금 여름 휴가를 왔지. 지금 바다에 놀러 왔어, 바다에. 지금 백사장이라고. 야, 야, 재밌게 놀아볼까? 야, 야, 오, 야, 야, 진짜 좋다. 오, 오, 야, 오, 다 고객, 손님들이 다 이렇게 다 파라솔이랑 깔개에 누워 계시네. <laughs> 예쁘다. <laughs> 아, 눈호강. <laughs> 바다에 왔으니까 빨리 놀아야지. 이야, 헤, 짜하하. 아, 시원하다. 아, 시원해. 아, 맞다. 나는 수영을 못하지? 나가야겠다. 그런데 여기 손님들이 다 파라솔하고 이렇게 깔개를 쓰고 있는데, 나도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은 피부 너무 많이 탈 것 같은데, 빌려야 되나? 이 깔개랑 이 파라솔을. 자.
자자자자, 여기 파라솔이랑 돗자리 빌려드립니다. 정말로 싸게 드립니다. 몇 개 안 남았으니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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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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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서 빌리나 보다. 몇 개 안 남았다네. 빨리 가보자, 빨리 가보자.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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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 아이, 아저씨, 안녕하세요.
손님 어서 오세요. 돗자리랑 파라솔 빌리시려고요?
예, 예. 돗자리랑 파라솔 좀, 예, 제가 빌리려고 하는데, 한 5시간 정도밖에 안 될 거거든요? 그러면 얼마 정도예요?
5시간이요? 잠깐만요. 제 계산기 좀 두드려 보고요. 5시간이면은, 제가 정말 싸게 드립니다. 정말 싸게 해드릴게요, 이번에는.
네. 얼마지? 얼마나 싸게 주려고 저러는 거야?
어디 보자.
<laughs>
파라솔하고 돗자리 합치면은, 시간당, 10만 원에서 합쳐서 다 50만 원 주시면 됩니다.
뭐라고요? 50만 원? 에? 아니, 어떻게 50만 원이 싸요? 예? 아저씨 5시간밖에 안 놀고 갈 건데 어떻게 50만 원이나 해요? 예?
아니, 50만 원이면 정말 싼 거라고.
어?
어?
이 아저씨 깡패인가? 뭐지?
좋은 말로 할 때 빌리란 말이야.
아니, 아저씨 그래도 이거 5시간에 50만 원 너무 비싸요. 이거 저 사람들 어떻게 빌렸대? 저 부자들이야 뭐야? 아이, 아이, 50만원 너무 비싸고 5만원에 해줘요. 5만원이면 할게. 어?
뭔 소리 하는 거야? 나 그래서 장사 허가 받고 다 이렇게 하는 건데요. 그럼 가, 가, 가.
뭐?
장사 방해하지 말고 얼른 가 그냥. 아이, 계속해.
뭐야, 이게 뭔 일이야? 에이, 아이, 에이, 별 이상한 아저씨 나보네. 놀라고 왔다가 맞기까지 했잖아. 이씨, 내가 저 파라솔이랑 저거 없으면 못 놀 줄 알고 멍청하게 다 같이 생겨가지고. 아이, 에이, 그래, 저런 거 파라솔이랑 깔개 없이도 나는 충분히 여기서 놀 수 있다고. 자, 어디에 누워있을까? 그래. 자, 여봐. 여기 이렇게, 아유, 이렇게 누워있어도, 아이, 푹신푹신하니 좋잖아. 아, 근데 피부가 왜 이렇게 간지럽냐? 아유, 아유, 아유. 아유, 좀만 자볼까? 아, 자자자자. 아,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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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 뭐야? 아, 돗자리랑 이 파라솔 없이도 아주 그냥 잘 잤잖아. 아이, 자, 어이, 뭐야? 헐, 뭐야, 피부가 왜 이래? 아씨, 까맣게 탔잖아, 아주 그냥. 헐, 잠깐, 큰일 났네. 이 피부가 이렇게 망가졌는데 이거, 이거 어떡하지? 이대로 또 있다가는 더 시꺼멓게 탈 텐데. 안 되겠다. 저 아저씨한테 가가지고 파라솔을 그냥 빌려야겠다. 어쩔 수 없지, 어쩔 수 없어. 에이. 저 아저씨, 그 30만 원에 빌릴게요. 네, 돗자리랑 깔개 주세요.
아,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손님. 아, 뭐야, 아까 그 녀석이잖아.
예, 아까 그 사람인데 30만 원 해주세요.
야,
30만 원. 네, 빌릴게요, 특별히.
야,
에?
너한테 줄 파라솔이랑 돗자리는 없어.
예? 아, 그런 게 어딨어요? 예? 30만 원 해주세요. 저 시꺼멓게 타가지고 안 돼요. 피부 아파요.
아, 이 녀석 보니까 맞네. 태양열에 다 새까매졌네. 야, 너 같은 녀석은 따가운 태양볕 아래서 고생 좀 해봐야 돼.
예?
어?
뭐야, 이 아저씨. 예? 아, 그래서 안 해주겠다는 거예요? 30만 원에? 예, 30만 원 해줘요, 그냥.
30만 원? 아, 시세 미안하지만 시세가 또 올랐거든.
어?
이번에는 100만 원은 주셔야겠네.
에?
100만 원.
무슨 100만 원이야? 어디서 이 거짓말이야? 에이, 더럽게 생겨가지고 말이야. 에이, 에이, 이걸 어떡하지? 100만 원? 이 100만 원이 내가 어디 있어? 아, 그래, 내가 직접 나무를 꺾어가지고 만드는 수밖에. 아이, 돈 없이도 내가 직접 만들면 되지 뭐. 에이, 내가 만들자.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태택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굉장히 쉬운 걸 갖고 왔는데요. 여러분들이 요즘 날씨가 좀 꺾였어도 아직 여름이잖아요. 그래서 해변가에서 파는 파라솔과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실제로 마인크래프트 하고 싶은데 마인크래프트 하면서 모드 없이 책상 같은 거 만들기가 어렵잖아요. 네, 그래서 모드 없이 책상까지 만들 수 있는 종합 선물 세트를 한번 갖고 왔습니다. 모드 없이. 자, 이건 만들기도 굉장히 쉽고요. 필요한 건 제가 들고 있는 이 재료가 전부입니다. 자, 그러면 준비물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죠. 준비물: 엔더막대, 하얀색 양탄자, 빨간 양탄자, 돌반블럭, 참나무 반블럭, 실, 참나무 울타리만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바로 후딱후딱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파라솔부터 만들게요. 파라솔은 자, 이렇게 참나무 울타리를 만들고 싶은 위치에 하나, 둘, 셋, 넷, 네 개를 이렇게 깔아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가장 핵심 아이템, 일단 여기다가 돌반블럭을 끝에다 올려주시고, 자, 오늘 가장 핵심 아이템은 이 실입니다. 이 실을 이 위쪽 이 울타리 맨 위에다가 하나 하면은 이렇게 옆에 설치가 돼요. 그럼 그걸 이어서 그 주변을 둘러줍니다. 자, 이렇게요. 자, 그럼 이런 식으로 네모나게 됐죠? 그 위에 십자가로 빨간색 양탄자를 깔고, 그 위에 옆쪽 빈 공간에 하얀색 양탄자를 깔고, 그 다음 이 참나무 반블럭으로 옆에다가 이렇게 깔아주면 8칸으로 짜라잔, 이렇게 파라솔, 여러분들이 해변가에서 많이 볼 수 있는 이 파라솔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이렇게 금방금방 만들고요, 파라솔은. 자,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바로 여러분들이 만들고 싶어 했던 책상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책상은 엔더막대기를 하나 띄워주시고, 둘 하고, 하나, 둘, 셋, 넷, 네 번째, 하나, 둘, 셋, 세 번째, 이런 식으로 아, 공간이 너무 넓네요. 한 칸씩 붙여서 요쯤 이렇게 한 칸 띄고 양옆 하나, 둘, 셋, 세 칸 띄고 하나, 이렇게 4개씩 설치해 줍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똑같이 실을 이 중간에다가 깔아줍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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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개를 깔아야 되냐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1를 깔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이 양탄자를 위에다가 이렇게 얹어줍니다. 자, 여기도 이렇게 얹어주고요. 자, 여기도 이렇게 얹어주고요. 자, 이렇게 얹어줍니다. 자, 그러면은 굉장히 또 간단하게 요렇게 또다시 책상을 하나 완성했습니다. 자, 이 책상 말씀 좀 그러니까 또 팁을 하나 알려드리자면은 나무. 자, 나무를 이렇게 하나 구해주신 다음 표지판을 하나 또 구해서 나무를 놓고요. 이렇게 놓고, 이렇게 놓고, 그 옆에다가 표지판 붙여줘서 이렇게 의자처럼 만든 다음, 자, 여기에 딱 이렇게 있으면 책상과 의자도 완성이 되고, 이 옆쪽도, 이 옆에도 이렇게 파라솔과 해변에서 이렇게 있는 아주 멋진 파라솔도 이렇게 쉽게 손쉽게 만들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굉장히 간단하게 마인크래프트 PE, PC 둘 다 할 수 있는, 네, 둘 다 할 수 있는 책상과 그리고 파라솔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네, 여러분들도 아주 손쉽게 이렇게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상황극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슈루루. 자, 요거를 이렇게 자자자자자. 오, 야. 완성! 다 만들었다. 자, 오, 야, 내가 만든 게 더 멋진걸? 자, 에이, 뭐 저거랑 똑같구만, 똑같아요. 어디서 이거 만드는데 3,000원도 안 들었는데, 뭐 30만원? 뭐 100만원? 에이, 얼굴값 한다더니, 에이, 더럽게 생겨가지고, 에이. 에이, 하여튼 이렇게 다 만들었으니까 이제 여기서 좀 쉬어야겠다. 에이, 나는 저 사람들이랑 다르게, 저기 누워있는 사람들이랑 다르게 이렇게 앞쪽에다가, 물 바로 앞쪽에다가 해놨지. 아, 난 물소리 들으면서 자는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 자, 한번 여기서 좀 자야겠다. 하, 어디에 자보실까나? 어이짜, 어이짜, 아휴, 아유, 좀만 뒤로. 자, 아휴.
아유, 아유, 아유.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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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이렇게 주변에 물소리가 많이 나냐? 아유, 피곤해. 아유. 아이, 뭐야? 왜 이렇게 물소리가 많이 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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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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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뭐야? 어이, 뭐야? 왜 내 주변만 이렇게 물이 들어와 있는 거야? 이거 어떡해, 이거. 이거 어떡해? 어이,
<laughs> 야, 그러게 나한테 돈 주고 사지 그랬어. 어?
아이, 아저씨, 아, 웃지마 말고 좀 도와주세요. 저 수영 못한단 말이에요.
아씨, 야, 수영 못하는 사람이 어딨어? 빨리 헤엄쳐서 와.
어떡하지? 건널 수 있을까, 내가? 그래, 여기밖에 안 되는데. 하이! 아저씨, 아유, 살려줘요. 나 수영 못해.
야, 살려줄까? 어? 살려주는데 200만 원 어때? 어? 살려줘?
뭐야, 살려줘야 돼? 200만 원이라고? 나 돈 없다고, 돈 없어. 살려줘. 안 돼.